저 질문 하나 드려도 돼요?
네.
굉장히 성공하신 분들, 이것저것 만들어 보신 분들 굉장히 많이 상대하셨을 텐데 나는 이 자기계발서 보고 이랬다 짚어서 말씀드리는 분이 계셨나요?
없었죠.
그러면 거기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기계발서는 답을 알려주지를 않아요. 참고서일 뿐이잖아요. 그런 건.
그리고 답이라는 것이 애초에 외부인에 의해 주어질 수 있는 것이냐 것부터가 틀린 전제일 수도 있는 거니까.
오, 그쵸. 예. 네, 맞아요.
그럼 여기서 약간 가벼운 질문인데 지금 타일러라는 제품은 어떤 데서 수요가 제일 많나요?
사람들이 고민하는 거리들을 이제 같이 얘기하는 거죠. 뭐 진로, 환경 문제라든지 강연이나 토크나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제 피부로 느끼는 것들을 같이 얘기하고 새로운 시각을 공유하는 거. 저는 매체로서 이 타일러라는 사람이랑 그리고 개인으로서 타일러라는 사람을 좀 구분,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구분을 하거든요.
네.
그래야지 저는 이제 정신을 차릴 수 있으니까.
<laughs>
<laughs> 근데 이 대중적인 타일러라는 거의 셀링 포인트는 다른 관점, 다른 해석, 다른 접근법, 이거를 공유하는 거예요. 그 이상은 아니에요. 전문가도 아니고 뭐 엄청난 지식은 솔직히 그냥 검색하시면 되니까. 타일러라는 것이 하는 게 뭐냐면 그 같은 현상을 봤는데 아, 그렇게도 볼 수 있구나라는 깨달음을 공유하는 거. 그게 셀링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네.
굉장한 수준의 메타인지.
아.
<laughs> 아니 뭐 제가 감히 평가할 수는 없지만 되게 정확한 판단이라는 생각이 든데.
<laughs> 정확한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피드백을 한번 들어보고 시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말하면 기존의 한국 사회는 좀 굉장히 균질한 사회고 거기에 뭔가 외부에서 새롭게 바라봐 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사람으로서의 가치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미국인이라고 모두 타일러처럼 <laughs> 할 수 있는 건 아닐 거고 그럼 이 사람은 왜 그렇게 다른 방식으로 다른 앵글로 접근할 수 있을까?
네. 네. 아, 그렇긴 하죠. 예. 물론 개인적인 어떤 관점에서 나오는 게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대신 제가 이제 한국 사람이었으면 과연 매체에서 저를 그렇게 써주셨을지는 의문이에요. 소위 말해서 이제 외국인 카드 막 이런 말을 쓸 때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를 보는 대로 의견이 다를 거다라고 전제가 깔리니까 당연히 다른 말이 나올 수 있지라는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시장들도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매체를 봐도 뭐 트레버 노아라든지 뭐 남아공 출신이고, 그래서 완전히 다른 관점으로 미국 정치, 미국 사람들 왜 여기서 너네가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그냥 던져줘요.
아,
다름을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고 많은 경우에 외국인이긴 해요.
네.
네.
이제 그럼에도 좀 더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 타일러라는 사람이 어떤 사물, 뭐 문제 같은 걸 바라볼 때 그래도 약간 훈련되어 있는 사고법 같은 게 있나가 좀 궁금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아, 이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지 환경이 뭔지 아실까요? 근데 이건 이제 언어학 쪽에서 많이 쓰는 말인데 우리 언어와 사고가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언어가 다르면 관점이 무조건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음,
그 한 언어학자가 호주에 가가지고 시간에 대한 인지 환경 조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같은 사람의 얼굴인데 10살, 20살, 30살, 50살 나이에 따라서 사진을 따로따로 준비를 해가지고 시간 순으로 사진을 나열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많은 문화권에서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어린 것부터 나이 많은 걸로 이렇게 나열을 했지만 호주의 원주민들은 다양한 언어를 하거든요.
음.
한 나라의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나열을 해달라고 그랬는데 매번 다르게 한대요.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쪽 뭐 이렇게 다 다른데 이게 뭐지? 막 하다가 나중에 깨달았는데 정방향이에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그래서 매번 달라 보였던 거지.
나의 위치 좌표가 어디냐고 어디를
예, 어딘지를 명확하게 다 알고 있고 시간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와.
왜냐면 자기네들 언어가 해 뜨고 지는 거랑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인사를 할 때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할 때는 동쪽에서 만나요, 서쪽에서 만나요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음,
자기 인지하는 환경 자체가 실제 세상에서 분리시키지를 못한다라는 얘기예요. 다 연결이 돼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인지 환경을 설명할 수 있는데 물론 한국어와 영어는 비슷한 점이 그것보다 더 많지만은 또 다른 게 많아요.
그쵸.
심지어 얼마나 다르냐면 법에 대한 접근법 자체가 달라요. 운전하실 때 있죠. 도로 표지판 중에 유턴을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있죠.
네.
미국은 그런 게 없어요. 어디서 하면 안 되는지만 표시하면 돼요.
안 되는지.
미국은 다 풀린 건데 금지만 알려주고 한국은 다 되는 거를 정해야지 명확한 상황을 파악해요.
네. 음,
왜냐면 한국의 교육제도, 한국의 사회에서 옳은 거, 좋은 거 그거를 정하고, 그러니까 롤모델이 어떻게 되세요? 이런 질문이 튀어나오는 거 그거예요.
아,
그러니까 좋은 거를 찾아서 그냥 좋은 거 기준으로. 근데 미국은 어떤 거냐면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반면 교사를 더 좋아해요. 정면 교사보다. 여기서 그 차이를 느낄 수밖에 없고 이거에 대해서 한마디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트레버 노아라든지 아니면 매체에서 역할을 하는 외국 사람이 이런 역할을 할 수가 있다고 저는 이제 보고 있어요.
음. 그럼 사실 타일러도 처음에는 미국이라는 문화권만 알고 영어라는 언어만 쓸 줄 아셨던 분이셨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그럼 한국에 와서 새롭게 터득한 생각이나 관점 같은 것도 있을까요?
일단 굉장히 많아서 추리기가 힘든데 가장 충격적인 것들은 솔직히 나에 대한 것들이었어요.
음,
나 아니면 미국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는 부분들. 뭐 미국에서 살 때는 미국이 뭔지 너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막 고민할 것도 별로 없고, 근데 한국에 와가지고 이것저것 설명해야 되거나 아니면 질문을 받았는데 미국이라는 걸 다시 바라보게 되잖아요.
음,
새로운 관점에서. 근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물 건너편에서 다시 내가 떠나온 곳을 바라봤을 때 조감되는 것들이 조금 다르니까.
예. 다시 자기 모습을, 예. 예, 그런 것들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세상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다양한 사람이 있고 생각이 다양할 수 있는지를 좀 확실하게 체감을 하게 되죠.
그러면 개인으로서의 타일러라는 사람이 스스로 규정하고 있던 어떤 정체성도 약간 다르게 보이는 것들이 있었던 건가요?
네. 제가 나 이런 사람이다라는 것들은 그냥 그런 거 정하지 않아도 되는구나라는 걸로 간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새로운 걸 얻었다고 하기보다는 이제는 얽매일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 나라 사람이다, 나는 이런 거 하는 사람이다, 이 직함이 있는 사람이다, 그런 것들은 다 필요 없어요. 저는 그냥 사람이고 그 나머지 것들은 그냥 바꾸고 싶은 대로 바꾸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건 나 타일러 개인이라는 게 전혀 그런 것들이랑 무관한 거구나라는 걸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인식하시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었을까요?
그건 하나의 계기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해보면서 결국에는 그 하나로 정의되지 않은 거면 그 어떤 걸로 정의될 수가 없다라는 거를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한테 남아있는 거는 그냥 순수한 나의 모습, 궁금증이 많고 해보고 싶은 것도 많지만 자기만의 시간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런 되게 단순한 것들이거든요. <laughs> 이게 잘 설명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질문 자체가 좀 모호한 것 같아서 아까 개인으로서의 타일러랑 어떤 매체에 나오는 사람으로서의 타일러 구분할 수밖에 없다.
아, 네. 네.
<laughs> 그냥 안 그러면 제정신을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스스로를 가꾸고 보호하기 위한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는지 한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저는 이 매체 활동을 하기도 전에 그 분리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영어로 compartmentalization이라고 하거든요. 심리적으로 우리가 자아를 상황이나 행동이랑 분리시켜서 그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건 나의 전부가 아니다. 그 상황에 있는 나랑 지금의 나랑 다른 객체다라는 이런 <laughs> 식으로 이제 바라보는 게 compartmentalization, 자아 분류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거를 어릴 때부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이제 부모님이 이혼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됐던 접근법인 것 같고, 미국에 있는 이제 의회에서 일할 때도 그렇고 주미 한국 대사관에서 일할 때도 그랬고, 업무적으로 해야 되는데 썩 그렇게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는 일들을 그냥 했을 때 나는 이거 옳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시키셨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이 직원으로서 타일러가 해주는 거지만 타일러가 이거를 해주고 싶진 않는다. 그런 구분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개인의 신념이 너무 강하면은 이제 그게 사적 영역에서든 공적 영역에서든 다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좋지만 그걸 뭔가 타협한다고 해서 내가 나의 가치를 버렸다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네, 저는 그렇게 분리를 하면서 제 스스로를 약간 방어하는, 보호하는 방법을 좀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 이게 건전한 건지 사실 저는 이제 상담을 받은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상당히 유용하더라고요. 만약에 그렇게 하지를 않았다면 매체 활동을 못했을 것 같아요.
그 분리를 어떻게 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예전에.
그쵸.
어떻게 이렇게 이미지가 이렇게 있는데 사람들이 너가 이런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개의치 않고 막 그럴 수 있냐. 저는 항상 이렇게 비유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아, 본인 모습의 사진을 찍어볼 거예요. 찍어봤는데 거기서 채도를 확 한쪽으로 올려버렸어요. 그럼 다 빨개잖아요. 본인 얼굴에 빨간색이 없어요? 있긴 있어요.
음.
편집이라는 기술로 바뀐 부분이 있고 원래 있는 색깔이 더 강조했을 뿐인데 다른 색깔이 그래서 안 드러나 있는데 그렇다고 나는 그 색깔이 사라진 건 아니에요.
음.
그냥 사진이니까. 그런 식으로 저는 항상 이제 매체에 나오는 나의 모습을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메이크업을 해주고 의상을 맞춰주고 앉는 자리하고 카메라 설치하고 편집하고 막 이렇게 이런 거 다 신경 쓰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이건 다 그냥 나일 뿐이다?
음.
이 사람들 다 무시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결과물이 나오는 게 굉장히 수많은 사람들이 같이 참여한 거 요건데, 그래서 이거는 1대1로 이렇게 그냥 동일시하면 되는 거 아니라고 명확하게 좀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몇 달 전에 유튜브 채널을 다시 시작하려고 한다 그런 걸 봤어요.
네, 지금 약간 작게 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조금 정말 천천히. <laughs>
<laughs> 그럼 어떤 그런 퍼스널 브랜드를 키우는 데 있어서 스스로 갖고 있는 원칙이나 접근 방식 같은 것이 있을까요?
일단은 답변을 드리기 전에 피로감도 있는 거예요.
네.
그건 좀 인정할 필요가 있어요. 한 개인이 브랜드가 돼야 되고 그거를 관리해야 되고 계속 해야 된다는 게, 그게 연예계에서 활동하든 아니든 간에 다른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거에 대한 피로감이 명확하게 있다라는 거는 좀 인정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질릴 지경에 계시면 좀 쉬셔도 돼요 라는 얘기를 먼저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안 해도 되는 거고 좀 unplug 해가지고 <laughs> 디톡스를 하셔도 좋아요. 근데 이제 할 거면 개인 브랜드를 키우고 관리하고 막 할 거면 제일 첫 번째가 inbound가 가능해야 돼요. 연락이 올 수 있어야 돼요. 가장 먼저 실수하시는 게 그거예요. 내가 브랜드를 키우려면 지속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컨텐츠나 생각을 내보내고 있어야 되지만, 그런데 내보내고 있는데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돌아올 게 없으니까. 사람들이 연락을 주고 또 같이 할 수 있는 콜라보나 이런 거 어때요 하고 피드백을 주고 이 소통의 창을 열어줘야 되고 여기서 소통해 주세요 라고 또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걸 안 찾고 피드백을 안 해주고 막 그렇잖아요. 뜬금없이 막 연락이 오는 걸 그냥 적극적으로 받으려고 준비해 주질 않으면은 기회가 오면 못 잡는 거예요.
음.
오지도 못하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시 웨이브 엔터테인먼트의 그 방법론이 약간 생각.
아, 네. 그거에 대한 약간 굉장히 기본적인, 우리는 이제 inbound가 엄청나게 중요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음. 그러면 모두가 자신이라는 브랜드를 가꿔야 되는 것처럼 보여지는 피로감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기본적으로 자기계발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 네. 저 질문 하나 드려도 돼요?
네.
굉장히 분명히 그 성공하신 분들 이것저것 만들어 보신 분들 굉장히 많이 상대하셨을 텐데 그들 중에서 나는 이 자기계발서 보고 이랬다라고 짚어서 말씀드리는 분이 계셨나요?
없었죠, 거의.
그러면 거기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거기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자기계발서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답을 알려주지를 않아요. 참고서일 뿐이잖아요, 그런 거는.
그리고 답이라는 것이 애초에 외부인에 의해 주어질 수 있는 것이냐는 것부터가 틀린 전제일 수도 있는 거죠.
오, 그쵸. 예. 네, 맞아요.
그러면 타일러님이 누군가 조언을 해줄 때 갖고 있는 마음가짐은 또 있을까요?
일단 이제 저는 정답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laughs> 거부터가 알고, 보통 먼저 하는 게 질문을 받으면 또 반문을 해요. 이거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그러면 본인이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어요? 물어보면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진로 관련된 강연을 하다가 이제 한 분이 이제 고등학생이었는데 유명한 소설 작가가 되고 싶다고 어떻게 하면 소설 작가가 될 수 있냐고 물어보신 거예요. 일단 먼저 얘기를 하는 게, 저는 소설 잘 안 읽으니까 그 주변에다가 그런 질문을 던지셨을 때 주로 어떤 답변이 돌아오나요? 그러면 이제 주변에선 문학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니까 문학을 공부해야 된다. 그러니까 명작을 많이 읽어라 해서 그래서 오케이, 그러면 본인이 지금 소설 작가가 되기 위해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아, 명작을 읽고 있어요. 하고 마침표.
쓰세요.
네. 그래서 뭐 글은 쓰고 있나요? 그러면 이어지겠죠. 그래서 안 쓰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소설 작가가 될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좀 접근하는 편이에요. 사람들이 뭘 하고 있고 이 눈앞에 두고 있는 이 문제 아니면 이루고 싶은 이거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 관점을 먼저 좀 듣고 싶고, 이 사람 대신에 뭐 해줄 수가 없고 답을 알려줄 수가 없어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새로운 거를 시야에다가 집어넣거나 아니면 조금 관점을 돌려주거나 하는 그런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새로운 어떤 실천, 작은 실험을 설계하고 해보고 싶은 거를 바로바로 해보고 또 가설을 검증하고 이런 거를 좀 약간 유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슬슬 저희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 되게 많은 내용 얘기해 주셨는데 하고 싶은 얘기 더 있으신지 아니면
네. 오늘 일단 좀 약간 자유롭게 진행이 되니까 생각나는 대로 그냥 얘기를 던질 수 있는 게 너무 편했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저는 너무 만족하고 가는데 편집이 <laughs> 중요하겠죠. <laughs> 네, 제가 드린 말씀들은 어디까지 도움이 되거나 영감이 되거나 뭐 동의가 안 되거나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들 중에 몇 가지라도 좀 공명이 있거나 와 반대가 있거나 그랬으면 좋겠긴 합니다.
그렇죠.
<laughs> 아, <laughs> 네.
저도 댓글이 좀 많이 달렸으면 좋겠어요. 그게 반대하는 댓글일지라도.
아, 네네.
그래서 오늘 좋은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